안녕하세요. 저는 이천이십오 년에도 영파여고 일 학년 통합과학을 진행하게 된 정수민입니다. 저는 이화여자대학교에서 과학교육과 물리교육을 전공하고 있고요. 통합과학을 복수 전공했습니다. 자, 먼저는 영파여고 통합과학 특징 살펴본 후에 내신 대비 전략과 저만의 대비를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는 우리 영파여고 통합과학의 특징인데요. 등급부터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등급은 올해부터 확 바뀐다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작년까지는 구 등급제였는데 올해부터는 오 등급제로 바뀌었습니다. 조금 더 이해하시기 쉽게 제가 영파여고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영파여고의 작년 일 학년 전교생 수는 이백육십구 명, 약 이백칠십 명 정도였어요. 자, 작년까지로 봤을 때는 일 등급, 이 등급, 삼 등급의 퍼센테이지가 사, 칠, 십이 퍼센트로 되었어요. 자, 그렇게 되었을 때 등급별 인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등급은 열 명, 이 등급은 열여덟 명, 삼 등급은 서른두 명 이렇게 되었는데요. 이게 올해로 바뀌게 된다면 전교생 수는 비슷하다고 했을 시 일 등급은 십 퍼센트, 이십사 퍼센트, 그 다음에 삼 등급은 삼십이 퍼센트로 바뀌기 때문에 일 등급이 스물여섯 명으로 확 확대가 되어요. 두 배를 넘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등급은 육십사 명으로 굉장히 많은 명수를 차지하고 있는데요. 자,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작년까지 구 등급제로 했을 때 일, 이 등급의 명수가 어, 이 친구들이 같이 올해부터는 일 등급에 들어가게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 등급까지의 포용도가 굉장히 높아졌고요. 어떻게 보면 우리 학생들의 부담도는 좀 낮아, 낮아졌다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또는 이 등급에 대한 인식이 이전과는 좀 달라질 수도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높은 목표를 가지고 있는 학생들은 일 등급을 꼭 받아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는 영파여고 출제 스타일인데요. 첫 번째 특징입니다. 자, 영파여고는요, 매년 출제 경향이 달라지고 있습니다. 이십이 년 다르고 이십삼 년, 이십사 년 다 다른데요. 그래도 이십삼 년과 이십사 년은 조금의 공통성이 있는데요. 그 공통성은 조금 이따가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 특징입니다. 난이도 말씀드릴 건데요. 전반적으로 난이도는 적정입니다. 그렇다고 너무 쉽지도 않고 또 엄청 어렵지도 않은 적정이에요. 그래서 우리 문과성이 강한 친구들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 게 노력으로 충분히 좋은 결과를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자, 우리 영파여고 난이도가 조금 수월하다 보니까 문과성이 강한 친구들도 좋은 결과를 얻어갈 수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또 영파여고만의 특징이 있는데 다른 학교들도 그러겠지만 특히 중상위권에서 상위권들이 굉장히 열심히 하고요. 각각의 소-, 시험 범위마다 소단원이 어떤 게 두드러지냐에 따라서 엎치락 뒤치락이 굉장히 심합니다. 그래서, 어, 분위기도 정말 잘 되어 있지만 우리 학생들의 등수가 많이 많이 바뀔 수 있다, 변동될 수 있다. 네, 그래서 열심히만 하면 또 어떻게 바뀔지 모르니까 끝까지 놓으시면 안 됩니다.
네, 이렇게 다시 한번 하이라이트 해봤고요. 그 다음은 우리 영파여고의 등급 컷 볼게요. 일단 전반적인 일 년의 난이도를 봤을 때는 중에서 중하로 제가 잡았는데요. 너무 쉬울 때도 살짝 있긴 했어서 이렇게 잡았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학생들 오답의 경향성 한번 볼 건데요. 우리 학생들이 오답의 경향성은 보통 실수로 많이 틀립니다. 자, 이렇게 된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 문제가 그렇게까지 또 엄청 어렵지는 않다는 거죠. 어, 고난도 문제 나오긴 하는데 우리 학생들 다 해내버리긴 합니다. 자, 그래서 등급 컷 한번 볼 건데요. 일 등급, 이 등급, 삼 등급. 자, 구 등급제였을 때는 일 등급은 만점이거나 한 개 틀린 친구들까지였습니다. 그리고 똑같이 한 개를 틀렸어도 배점에 따라서 이 등급부터 되기도 했는데요. 대략적으로 한 개 내지 세 개까지 틀리면 이 등급은 안정적으로 받아냈습니다. 자, 그리고 삼 등급부터는 세 개부터 틀리면 됐었는데요. 어, 세 개가 배점에 따라서 좀 갈린다. 또는 너무 쉬운 시험이었을 때는 세 개부터 삼 등급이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으로 오 등급제로 바뀌게 되었을 때 예상을 한번 적어봤는데요. 만점에서부터 조금 더 포용도가 높아졌는데 아마 두 개까지도 이 일 등급을 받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어, 대체적으로 난이도가 수월하다면 일 점 오 개까지, 뭐 서술형 감점까지가 일 등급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 등급은요, 두 개에서, 두 개에서 다섯 개 정도 틀릴 경우 포용도가 굉장히 높아졌어요. 그래서 폭이 확실히 높아진 거를 우리가 느낄 수 있습니다. 자, 어차피 근데 예상이니까요. 조금 더 지켜보기는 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삼 등급은 다섯 개 틀린 친구들 또는 여섯 개 틀린 친구들부터 들어가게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는 우리 영파여고의 고득점 대비 전략인데요. 누구나 노력을 하면 다 맞을 수 있다라고 했기 때문에 우리 모든 학생들이 다 맞는 것을 최대한 목표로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완벽하고 꼼꼼하고 철저하게 하는 것을 집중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필수 문제집 제가 적어놨는데요. 요거는 좀 많이 강조를 해놨어요. 아까 짧게 말씀드렸는데 이십삼 년과 이십사 년은 그래도 어느 정도 약간의 공통성이 있다고 했죠. 그게 바로 부교재입니다. 자, 이십삼 년도에는요. 우리 영파여고에서 완자라고 하는 문제집을 아예 부교재로 설정을 해놓고 그 완자로만 수업을 했습니다. 교과서는 그 당시에 볼 필요가 없었어요. 자, 그리고 문제 출제도 완전 완자에서 변형을 많이 했었거든요. 그런데 이십사 년, 작년이죠. 작년으로 바뀌게 되면서 또 부교재가 아예 사라졌어요. 그리고 다시 교과서로 수업을 하게 됐는데요. 그래도 학교 프린트를 보면은 우리 완자를 캡처한 문제, 아, 부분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리고 이십사 년에도 문제의 출처가 완자인 경우가 조금 있었기 때문에 우리 영파여고는 완자를 그래도 계속 참고서로 잡고 가야 합니다. 그리고 최소 두 번 정도는 제가 풀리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학교 프린트는 써놨는데요. 모든 내용들이 다 특이성이 높진 않지만 그래도 예시 같은 거는 좀 잘 영파여고만의 내용이 잘 녹아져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또 시험 직전 가서는 또 챙겨야 됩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는요. 어느 정도까지 다 준비가 되어야 되느냐. 자, 쉬운 난도부터 고난도까지 그냥 다 잘 돼야 돼요. 그리고 우리 학생들 한 일 등급에서 이 등급, 구 등급제 기준으로는 일 등급에서 이 등급, 그리고 또는 삼 등급까지도 다 이 정도는 완벽하게 했습니다. 이 정도까지 해도 일에서 삼으로 나뉘었으니까 우리 오 등급제로 바뀌게 된다면 일과 이 등급 그 나누는 그 사이가 굉장히 치열할 거잖아요. 그 친구들도 다 이 고난도까지는 완벽하게 돼야 합니다. 자, 그러면 저만의 대비 어떠한 것이 있는지 어, 설명드릴 건데요. 일단 저만의 특징을 설명드릴 건데 저의 특징은 디테일하다 입니다. 자, 그러면 어떤 과정에서 각 과정마다 어떤 부분이 디테일한지 한번 설명드릴게요. 자, 먼저는 섬세한 파악인데요. 저는 숙제의 단순한 여부를 넘어서 어떻게 숙제를 했는지 또는 어떤 파트를 헷갈려 하거나 약한지 그리고 오답은 대충 했는지 스타일이 어떠한지를 자세하게 파악을 합니다. 그리고 이를 토대로 저는 학부모님들께 피드백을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제 피드백은 크게 다섯 가지가 됩니다. 일단 앞에 세 가지가 있고 그 다음에 뒤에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자, 앞에 제일 처음 거는 우리 학생의 숙제 결과와 테스트 결과를 한눈에 알아보실 수 있게 이미지로 정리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 두 개는 수업과 테스트의 내용이 어떠했는지, 흐름은 어떠했는지를 어, 간략하게, 또 간략하진 않나요? <laughs> 어, 써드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이 부분이 우리 학생마다 내용이 다 다를 건데요. 이 테스트 결과는요, 우리 학생이 암기 테스트를 볼 거예요. 그 결과를 좀 직관적으로 확인하실 수 있게 제가 이미지로 보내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뒤에는 개별 피드백이 있는데요. 이 개별 피드백은 앞서 제가 파악한 섬세한 내용들을 다 녹여낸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숙제가 어떠했는지 파악한 것들을 써드리고요. 그 다음에 테스트 칸에는 어, 틀린 문항을 분석하고 어, 오답의 원인을 좀 써드려요. 그리고 지금 현재 그래서 성취도가 어떠한지를 어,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우리 학생들에게도 액션이 들어가야 되겠는데요. 제가 특히 어, 강점을 두고 있는 것은 클리닉입니다. 저는 어, 내신 기간이면 주 오 회 내지 주 육 회 정도는 거의 주 열여섯 시간 정도는 클리닉을 진행하는데요. 이 클리닉 때 우리 학생들이 되게 많이 얻어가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공지를 하면은 우리 학생들이 어, 신청을 해주고요. 어떤 부분이 진행되냐면요. 네, 이렇게 진행되고 있고요. 크게 세 가지 유형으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개념이 복잡해서 잘 안 외워지는 경우입니다. 우리 학생들이 문제 풀어 하면은 객관식은 잘 푸는데 어, 암기 테스트에 빈칸을 채우라고 하면 또 그건 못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러면 제대로 외워지지 않은 거잖아요. 그래서 어, 같이 따로 불러서 구두 테스트를 보거나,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특정 약, 파트가 약해서 문제조차 못 푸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다시 한번 설명을 해주고 잘 이해가 됐는지 추가 문제를 풀리거나 또는 다시 한번 구두 테스트를 보면서 좀 확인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는 너무 어려워서 오답을 하는 게 어려워하는 친구들도 있고, 아니면 아직 습관화가 안 돼서 오답이 밀려있는 경우도 있어요. 자, 이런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한번 클리닉 와서 싹 다 고치고 질문 생긴 거 바로바로 질문하면서 또 채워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상황에 따라서 다르지만 잘하는 친구들은 오히려 와서 추가 문제를 풀고 가기도 합니다. 자, 이제는 저의 교재 말씀드릴 건데요. 저는 개념 교재 그리고 워크북, 이게 기본 사항으로 항상 나갑니다. 그리고 어, 시험 범위마다 물화 정도가 좀 고난이도가 나올 수 있어요. 그러면 고난이도를 좀 연습할 수 있게 물화는 추가 교재가 나가기도 합니다. 자, 먼저는 개념 교재 설명드릴 건데요. 제 개념 교재는 줄글로 되어 있지 않고 좀 정리되어 있는 형태예요. 자, 이 구조는요, 어떤 걸 따라갔느냐? 저의 칠판 판서를 완전히 정리해 놓았다. 그냥 따라 아예 옮겨 놓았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 학생들이 제 칠판의 판서를 보고요, 이 교재 빈칸을 채워나가면서 수업을 들을 수 있고요. 자, 우리 친구들이 이 개념 교재를 되게 좋아하는데요. 이걸 따로 어, 복사해서 가지고 다니면서 암기하고 다녀요. 일단 앞에 다시 보시면은요, 좀 구조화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이 소단원의 흐름이 한눈에 잘 들어온다. 그리고 외우기 쉽다라고 좋은 평을 많이 해주었습니다. 네, 이미지 예시고요. 자, 이제는 물화였을 때 고난도 추가 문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 안에 있는 내용은 어떤 게 들어가 있느냐? 자, 화학이라고 했을 때 기본 개념은 들어가지 않아요. 그거는 개념 교재에 있거든요. 자, 화학에서는, 화학에서는 특히 우리 학생들이 어떤 부분에서 실수를 하는지, 그래서 유의사항 정리해놓고요. 그 다음에 킬러의 핵심이나 문제풀이 팁 어떻게 해야 되는지 또 이렇게 정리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적용해 볼 수 있는 문제들이 있는데요. 저는 최대한 유형별로 정리를 하게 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작년 기출에서 어, 우리 영파여고 이 문제 연습했는데 이 안에서 다 문제가 출제되어서 우리 학생들이 화학으로 몰라서 틀리는 경우에는 거의 없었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테스트입니다. 저는 테스트를 두 가지 진행하고 있는데요. 먼저는 암기 테스트입니다. 아까 이미지로 보내드리는 테스트가 이것입니다. 자, 저는 백지 테스트라고 부르는데요. 우리 학생들이 개념을 정확하게 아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단순히 객관식 푸는 것 말고도 정확하게 답을 내릴 수 있게 정확하게 꼭 알아야 되는 것, 그 다음에 헷갈릴 만한 것들을 어, 여기에 다 넣어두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됐을 때 우리 친구들 처음에는 잘 못 외워서 어, 이렇게 막 사 점 정도 맞아도 계속 누적으로 반복을 하면 나중에는 다 맞게 되고, 직본 날, 그러니까 시험 직전 날 가서는 암기로 우리 친구들이 어, 골치 아플 일은 없습니다.
자, 그 다음 테스트는요. 객관식 테스트라고 말은 하는데 사실 선지는 없고요. 기역, 니은, 디귿 중에 정말 맞는 것만 어, 골라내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정확도 있게 푸는 훈련을 하는 거고요. 어떤 파트를 내가 본인이, 본인도 스스로 어떤 파트를 모르는지 모르니까 이거를 통해서 우리 학생들이 아, 내가 이 부분이 약하구나, 어, 내가 어렴풋이 아, 알았구나 하는 것들을 좀 깨닫기도 합니다. 그래서 다시 풀어보면서 또 우리 학생들 실력을 올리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추가 문제가 있는데요. 제가 학생들한테 그냥 장난으로 어, 나 추가 문제 오마카세야 이렇게 하면서 그때그때 필요한 것들을 잘 꾸려주기도 하고요. 그리고 요청하면 또 제가 잘 제공도 합니다. 네, 저는 이, 이렇게 또 저만의 대비로 우리 학생들 처음으로 백 점을 맞기도 하고 또 최고점 찍고 이 친구도 결국엔 백 점 맞았거든요. 그래서 좀 좋은 경험을 같이 했는데요. 자, 올해도 우리 친구들, 영파여고 친구들과 좋은 경험 그리고 좋은 결과 많이 만들어내고 싶습니다. 자, 제 수업 시간표는요. 토요일 오전 열 시부터 오후 한 시까지 방이관에서 진행이 되고요. 삼월 팔일 날 개강할 예정입니다. 네, 그러면 이상으로 우리 영파여고 설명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